최근 한 언론에서 공적 마스크 가격 논란을 조명한 기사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600원 대 1100원, 일반 마스크보다 비싼 공적 마스크 공급가라는 제목으로 시중 마스크 공급 가격이 600원까지 하락했지만 공적 마스크 소비자 가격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는 것이 주요 논지였습니다. 기사에 대한 댓글은 현재 2600여 개가 넘어가고 있는 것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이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기사의 논지처럼 시중 A제약회사가 약국 등에 납품하는 KF94 보건용 마스크의 납품 단가가 개당 600원까지 떨어졌다고 하면서 바이러스 사태 초기 치솟았던 보건용 마스크의 공급가가 뚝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2020년 5월 15일자 네이버 온라인 쇼핑몰 최저가로 검색을 해보니 여전히 최저가도 2,000원에 근접해 팔리는 등 공적 마스크 이상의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언론사의 말처럼 시중 오프라인 약국에서는 공적 마스크 이하로 파는 곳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간혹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반짝 세일 등의 특가 형태로 공적 마스크보다 싸게 살 수도 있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수량 한정 상품으로 일반인들의 다수가 이런 제품을 산다는 것은 좀처럼 힘듭니다. 물론 기사의 논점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 초기보다는 생산이 안정화되었고 초기에 계약했던 금액이 물자 수급과 인건비에 따라 다소 높게 책정된 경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달청의 단가 계약은 한번 정해지면 쉽게 바뀌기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분명 거래업체들의 수급이 정상화되고 원재료도 안정적으로 공급 가능하다면 향후 가격 조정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최초 공적 마스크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을 때 마스크 생산 업체들의 사정들을 감안한 결정이었다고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 24시간 생산 라인을 가동하다 보면 자연히 근로자들의 초과 근로에 대한 임금 상승 요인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원재료 수급에 따른 원가 상승 요인도 감안했었을 것입니다. 공적 마스크가 공급되기 시작하면서 주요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마스크를 미리 사재기 등을 통해 축적한 일부 유통업자들이 가격을 많게는 기존 제품의 5배까지도 올려 폭리를 취하기도 하던 사건들에서 가격을 떨어뜨리는 기폭제가 된 것도 사실입니다.
마스크는 보통 보건용, 의료용, 방한용으로 나뉩니다. 보건용 마스크는 황사, 미세먼지 같은 호흡기 보호용으로 방역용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의료용 마스크는 병원에서 의사와 간호사들이 수술 또는 진료용으로 널리 쓰이는 마스크입니다. 방한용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추울 때 사용하는 마스크로서 바이러스 예방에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F는 코리아 필터의 영어 약자에서 따온 것으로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KF80, KF94, KF99 뒤에 붙는 숫자는 차단율을 나타냅니다. 이를테면 KF80은 0.6 마이크로그램 수준의 입자를 80%까지 막아낸다는 뜻입니다. 머리카락 한 올의 직경은 보통 50에서 70 마이크로그램 수준이고 미세먼지 및 황사는 10 마이크로그램 수준입니다. 지금 공적 마스크로 시중 약국에서 팔리는 KF94가 바이러스 확산 방지용으로 널리 쓰이고 있고 KF80 제품도 일부 공급되는 곳이 있습니다. KF80은 KF94보다 일반인들이 실생활을 할 때 좀 더 숨쉬기 편안하고 자주 벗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KF80이나 방한용 마스크가 더 실용적이라는 판단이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왔고, 이에 따라 정부에서는 3월 중순부터 KF80 제품도 충분히 바이러스 확산 방지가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생산업체 공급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만, 제품 생산 라인을 바꿔야 하는 등의 사유로 생산업체들의 참여가 굉장히 부진했었습니다. 김남중 서울대학교 병원 감염내과 교수에 따르면 비말을 통한 전파를 막는 것이라 일반인은 일반 방한용 마스크를 써도 감염 예방에 충분하다라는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방한용 마스크 등은 자주 빨지 않으면 오염되는 문제가 있다, 분명한 한계는 있다라는 견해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논란의 기사에서 600원에 구할 수 있는 마스크는 의료용 마스크로서 흔히 덴탈 마스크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일반인들은 아직 공적 마스크보다 싼 가격을 찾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곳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사의 내용처럼 수급이 안정화되어 생산업체들의 생산이 안정적이라면 공적 마스크의 가격도 내려갈 여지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또한 KF94를 반드시 구입해야 한다기보다는 방한용 마스크라도 외출할 때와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자주 쓰고 나가고 되도록 벗지 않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천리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